자, 미혼인 남성이 있고 기혼인 남성이 있고 그 다음에 이혼한 남성이 있어요. 자, 이럴 때 성정보에 관련되어 있는 거를 이제 한번 얘기를 해봅니다. 자, 미혼인 경우를 우리가 생각해보면 늦게든 일찍이든 뭐든, 그러면은 미혼인 경우에는 아직 뭐만 있어요? 경험치보다는 뭐를 많이 가지고 있냐면 주로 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 실전 정보가 아니다. 주로 추상적인 정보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간접 경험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런데 이 미혼인 경우에도 결국 뭐가 많아지고 있냐면 성정보는 되게 많아요. 이미 우리가 많이 알려줬기 때문에, 성이라는 건 이런 거다 뭐다 해가지고 많이 알려줬기 때문에 성정보는 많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뭐가 생기게 되냐면 성정보가 많다 보니까 한 번도 경험도 안 해놓고 성능력이 사라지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여자를 만나기도 전부터 이미 성기능 장애가 와 있는 거야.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생각보다도. 자, 그래서 이게 예를 들어 미혼인데 오랫동안 생활을 하다가 만약에 뭐 누군가 여자를 만났다든가 만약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다. 그러면 성기능이 작용을 못해요. 안 돼요. 워낙 이게 문제가 생겨가지고. 자, 그런데 또 하나에 뭐가 있냐면 여기에 성능력이 아주 뛰어난 여자가 한 명이 딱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그렇게 되면 성정보가 급격하게 증가하기 시작을 해요. 성정보가 급격하게 증가하면 뭐가 만들어집니까? 그때 욕이라는 것이 같이 만들어지면서 그때는 또 가동을 해요, 또. 그러다가 이내 문제가 심각해지겠죠. 명줄이 왔다 갔다 그러는 수도 생겨요. 그러니까 이때 미혼일 경우에 이 성정보는 점점점 늘어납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결혼이 늦으면 늦을수록 성능력이 사라지기 시작해요. 그것만 참고를 하면 되는데, 자, 이제 기혼인 경우를 보죠. 기혼이 딱 어쨌든 미혼에서 기혼으로 넘어왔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는 결혼이라는 걸 해가지고 뭐가 생겨요? 여자가 있었잖아요. 여성이 이렇게 있다가 여기가 어디로 바뀝니까? 아내로 바뀌죠. 아내로 바뀌면 어떻게 됩니까? 아내와 연결되어 있는 성에 대한 부분이 있어요. 이게 다 뭘로 돼요? 치료가 돼요. 그래서 아내와 연결되어 있는 이쪽으로 진행을 하다 보면은 성에 관련되는 부분이 점점 점점 줄어들기 시작하면서 이제 치료가 되기 시작을 하거든요. 치료가 되기 시작을 해서 성정보가, 정보는 많기는 하지만 실제로 영향 미치는 성정보는 줄어들기 시작을 해요. 점점점 줄어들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여기에서 성정보는 많기는 하지만 줄어들기 시작을 해서 성기능이 좋아져서 성능력이 이제 점점점 생겨요. 성기능이 생기는데 뭐가 문제예요? 성기능은 좋아졌는데 쓸데가 없네? 쓸데가 안 생긴 거야. 이게 왜냐면 여자가 있어야 되는데 아내만 있거든. 쓸데가 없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성기능은 굉장히 좋은 채로 어떻게 되는 거야? 살아가고 있어요. 아무 생각 없이. 성정보는 없다니까? 그러다가 우연히 이제 여기에 이상한 임팩트 있는 성정보가 하나 딱 들어. 예를 들어 이상한 거 있잖아요. 왜? 그런 성정보가 들어오면 그동안에 성정보가 없었던 것들이 갑자기 늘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즉 뭐냐면 살아가면서 포션이 아직은 남아있거든요. 그러나 미혼은 그게 없어요. 안전장치가. 왜 그러냐면 요 포션이 뭘 만드는 역할을 하냐면 아내와 연결되어 있는 성은 성정보에서 제외가 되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 가장 유리한 거는 누구예요? 기혼이에요. 자, 기혼으로 있다가 우여곡절을 겪어가지고 만약에 이혼으로 딱 가면은 뭐가 만들어집니까? 요 아내가 사라졌잖아요. 그 다음부터 들어오는 성정보는 미혼인 상태에서 들어오는 성정보보다 수십 배로 들어오기 시작해요. 하나가. 수십, 수백 배로 들어와요. 배수가 장난해. 그러면은 미혼의 성능력하고 이혼한 사람의 성능력은 전혀 달라요. 미혼일 때는 성기능 장애로 들어가는데 예를 들어 10년이 걸렸어. 여기는 일주일이면 돼요. 그러면은 일반적인 성행동, 기존에 나와 있는 성과 연결되어 있는 걸로는 성기능 작용을 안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때, 이 남성에 관련되는 부분은 뭐와 연결이 되냐면 성능력에 관련되는 부분과 성기능과 연결이 되어 있다. 이거는 성정보와 연결이 되어 있다. 그럼 정보가 과연 어디서 치료가 되고 있는지를 한번은 눈여겨서 살펴봐야 돼요. 그래서 미혼인 경우나 이혼인 경우에는 성정보가 치료될 시간이 없어요. 그런데 미혼인 경우에는 경험치가 그렇게 내가 직접적인 경험치에 관련되는 게 일반적인 것들조차도 그렇게 제한적이기 때문에 성정보가 가는 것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있으나 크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이혼인 경우에는 이미 기혼에서부터 이 과정을 겪다 보니까 성상처가 늘어가는, 즉 성정보가 들어가고 늘어가는 속도가 장난 아니게 빨라요. 그래서 미혼일 때는 어떻게 하면 되지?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누군가를 만났어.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이랑 같이 뭐 밥 먹고 뭐 하고 이러면서 이런 내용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이혼인 경우에는 어떻게 합니까? 일단은 먼저 쟤랑 어떻게 이미 다 계산 다 끝났어요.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밥 먹으러 간다니까? 여기는 그냥 밥 먹으러 가고요. 여기는 계산 다 끝내고 밥 먹으러 가요. 왜? 밥값에 대한 이것까지 계산이 다 끝나야 돼요. 그 정도로 성정보가 장난이 아니에요. 전혀 다릅니다. 예, 그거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